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짤막하게 말씀드리고 오늘 사랑 안에 거하라 두 번째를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사랑서라고 불리는 요한 1서에서 몇 장을 선별하여 함께 읽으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1서 1장 7절. 이건 하나님은 빛이시단데 저는 사랑은 밝기 때문에 어둠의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오늘은 꼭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어둠의 세상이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빛으로 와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에요. 7절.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예수님하고 왜 믿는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수님과 사귀기 위해서예요. 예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예요. 그런데 우리의 죄가 너무나 넘쳐나니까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의 죽음으로 인해서 온 몸에서 피와 물을 쏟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망을, 질병을, 고통을 지고 가셨어요. 그거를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2장은 하나님을 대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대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과 우리를, 하나님과 우리를 사귀게 하기 위해서, 사귀기 위하여 예수님을 이 세상에 내보내 주셨고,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로 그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한 거예요. 그래서 그의 계명을 지키면 우리가 우리 예수님을 아는 줄로 안다. 그래서 계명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라라는 계명도 있고, 내 부모를 잘 섬기라, 안식일을 지키라, 서로 사랑하라. 이거는 이제 긍정적인 계명이고요. 그 다음에 나 외의 신을, 우상을 섬기지 마라, 죄짓지 말라. 이거는 이제 나쁜, 그러니까 부정적인 걸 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그 계명을 우리가 지킬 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거라고 그렇게 하나님은 인정하신다고 그랬어요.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 계신 걸 어떻게 아냐, 있는 걸 어떻게 아냐면 말씀을 지키면, 말씀대로 행하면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고 하나님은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는 대로 우리도 따라 할 것이니라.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오늘의 우리가 핵심적으로 보려고 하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를 위해서 조금 이제 시간 절약을 위해서 앞부분은 빨리빨리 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왜 우리가 사랑하자고 그랬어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고 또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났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대언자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 나라에 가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핵심적인 거예요. 복음에, 우리가 첫 주, 둘째 주 한 기독교 복음의 핵심적인 게 사랑이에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 여러 번 나왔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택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화목제물로 우리와 하나님을 화목시키기 위하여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굉장히 기본적인 말씀인데 우리가 어머니 교육, 아버지 교육 우리 한번 생각해 보죠. 세상에 어떤 부모나 자식에게 교육을 시킬 때 너는 이렇게 이렇게 해라. 공부 열심히 해라. 할머니 할아버지 말씀 잘 들어라. 학교 가면 선생님 말씀 듣고 친구들하고 가깝게 지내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가르쳐 주셨는데 그 반대로 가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뭐라 그러는 거죠? 그거는 불순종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순종하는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라. 그리고 우리가 온전히 이루어질 것을 이제 원하셔서 이렇게 이제 또 가르치고 또 가르치고 사랑하라고 또 가르치고 또 사랑하라고 그러고 그러는데 왜 그렇게 하느냐? 핵심적인 거는 우리가 언젠가는 심판대 앞에 서야 되거든요. 죽어가지고 심판대 앞에 안 서고 가는 사람은 없어요. 그거는 통과를 반드시 해야 되는 곳이에요. 근데 심판대가 이렇게 무슨 대가 있는 게 아니고 일단 죄인과 의인을 가르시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의인 중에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고 그러고 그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거를 내가 마음으로 믿어서 아멘 그랬을 때에 우리는 의로워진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생을 누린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렇게 하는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심판대 위에 섰을 때에 우리를 담대하기 위해서예요. 담대하게. 내가 예를 들어서 잘못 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죄가 많은데 하나님 앞에 떳떳한 얼굴 하고 서 있을 수가 있을까요? 막 쭈삣쭈삣 할 거 아니에요. 나 이거 언제 야단 맞지? 언제 벌 받지? 그런데 그 하나님 앞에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온전히 구비하여 우리를 온전케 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 사랑이 깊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아버지도, 여러분들은 참 엄마 아버지 말 안 들을 때도 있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정말 얼마나 그 엄마 아버지가 우리를 잘 되라고 하는 그 깊은 뜻을 우리 하나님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우리 인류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함으로써, 그러니까 예수님은 돌아가신 거예요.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참담한 그 외로운 십자가에서 혼자 온 몸에 피와 물을 쏟으면서 그렇게 돌아가시고 그럼으로써 우리를 온전하게 이루게 하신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 은혜가 깊은지 정말 그걸 생각하면 우리가 정말 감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또 나오는 구절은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 번 나왔습니다. 지난주도 나오고 그 지난주도 나오고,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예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도 하나님이 택하셨어요. 그래, 너는 내 자녀 삼아 줄게. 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고 사랑하셨고, 그러니까 막 일방적인 사랑을 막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입으로만 사랑해서도 안 되고요. 몸으로 사랑해야 되고요. 요전에 제가 우리 큰손녀 혜윤이가 지윤이한테 어떻게 사랑을 행하는지 예를 들었지요. 그 어린이 베이비 그 의자에서 나오지 못하는 동생 2살 때를 위해서 그 삼계탕을 했을 때 지윤아 언니가 뜯어줄까? 그러면서 닭을 뜯어주는 그것도 아주 기초적인 가족 사랑, 그 사랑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사랑이 점점 점점 커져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로 내가 거듭나기 위해서, 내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내가 십자가에까지 못 박혀 죽는 그거 이제 그것도 또한 사랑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 자, 그러면 어렸을 적 여러분들에게 어렸을 적 얘기를 하면 이제 세대가 다르니까 그냥 짤막하게 지나갈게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걸어 다녔고 동네니까 학교가, 중학교 때는 전차를 탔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면서 학생 수가 늘어나고 인구가 늘어나고 그러면서 이제 전차라는 걸 없애고, 전차는 선로를 따라서 가기 때문에 밑에 선로 위에 전기선, 안전하고 그런데 흔들리지도 않으니까 줄 안 잡아도 되고, 그런데 이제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니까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벌써 오후반 오전반이 있었어요. 한 반에 60명 70명 다 수용이 안 되니까 오전반 오후반 그렇게 해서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중학교 몇 학년 때부터 버스를 이제 타고 학교를 다녔는데, 그때 버스를 타면 반드시 라고 할 정도로 참 많이 거의 매일 그 남자분이 왜 여자분은 안 했을까요? 그때만 해도 좀 여자들이 무시당했나요? 이제 성경책을 끼고 올라와서 공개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때 가장 많이 그분이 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수지 학생도 제가 천천히 읽을 테니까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아마 제 세대는 어린이들이 물론 많이 보는 지금 이 프로그램이지만 제 세대는 이거 들으면 아, 맞아 맞아, 옛날에 버스 타면 이거 했어. 그리고 이제 지금 기억이 막 날 거예요. 똑같은 내용인데 어휘만 조금 다르게 로마서 5장, 지난번에 우리가 로마서 가지고 나눴죠. 로마서 5장 8절은 이렇게 또 하나님이 가르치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위해서 죽었다고요? 그렇죠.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확증이 뭐예요? 확실하게 증명했다. 확실하게 보여줬다. 이거예요. 그 마무리 기도로 들어가기 전에 제 계획을 짤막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영성이 깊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받아요. 그 성령의 열매는 지금 빨간 열매가 아니고 그 영적으로 우리 영성이 깊어지는 그거를 말하는 건데, 그 9가지인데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용성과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사랑에 대해서 2번 했어요. 그 다음에 한참 전에, 몇 주 전에 우리가 기쁨, 희락이 기쁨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2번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9가지 성령의 열매가 일단 한번 이렇게 마무리 끝까지 지나가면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신약부터 함께 읽으려고 그래요. 함께 읽으면서 우리 수지 성도하고 서로 소통하면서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이해를 돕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사랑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이렇게도 사랑하시고 저렇게도 사랑하시고 이렇게도 가르치시고 저렇게도 가르치시고 우리가 그것을 실천하도록 정말 친절하게 우리를 가르치시고 깨우쳐 주시고 훈련시켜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그 깊으신 사랑과 거룩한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이 여기에 모인 우리 드림 미션 처치 한 사람 한 사람과 주를 구세주로 영접한 모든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